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십칠일 제헌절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현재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은 어떻게 변했을까 하는 실제 상황을 어, 이제 장마가 걷힘으로 인해서 날씨가 좀 괜찮길래 여러분들에게 직접 생생한 모습을 전해드리고자 촬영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모습은, 자, 여기 원래의 여기 죽능리 신, 그 신진 자동차학원 여기까지가 어, 수용을 하려고 했었는데 재척, 재척으로 인해서 여기부터는 빠지고요. 여기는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개발 현장이 아닙니다. 이제 조금 가면은 죽능리 보건소서부터 어, 역사적인 그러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데, 지금 좌우로 보시는 이 현장도 앞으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땅입니다. 왜 눈여겨봐야 되느냐? 그만큼 돈이 드는 땅이니까. 여기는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네 개의 공장 가운데서 최고의 남쪽, 남쪽 문이 생기는 데 때문에 이쪽은 이제 안성 밑으로 가면은 안성으로 가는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을 눈여겨보는데, 자, 왼쪽에 하얀 벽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최남단. 자, 지금 우측에 아마 그 보건진료소라고 방금 보였는데 여기까지가 수용되는 지역이고요. 이제부터 좌우로 지금 펜스가 켜져 있습니다. 어, 자, 왼쪽도 한번 보세요. 여기에 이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기술 그 연구소가 들어와 있고, 이렇게 각 곳곳에 펜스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저기 우측에 상단을 한번 보세요. 그 담벼락, 하얀 담벼락 위에 거기가 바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지금 좌우도 다 수용되는 지역이고 개발되는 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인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 위에 오른쪽에 있는 산을, 통산을 지금 까내리고 있는 그러한 토목공사의 현장을 여러분들이 직접 관심 있게 바라보시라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좌우측은 전부 다 개발 현장이지만 아까 그 봤던 죽능리 일대가 이제 남쪽 부분입니다. 그쪽에도 상당히 많은 이제 상가라든지 근로자들이, 현장 근로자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이제 속속 들어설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좌우가 아까 수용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이 공장으로서는 이제 한 이 기, 삼 기 정도의 공장이 들어서는 지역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우측을 한번 보세요. 지금 초록색 펜스로 쭉 쳐져 있는데, 자, 위쪽을 보시면은, 자, 저기 산이 좀 보이네요. 저희가 바로 저 산을, 통산을, 토목공사를 지금 하면서 통산을 한꺼번에 까내려가면서 어, 네 개의 공장이 들어서는 핵심적인 바로 요 공장이 바로 여기 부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현재에 어, 여기 도로로 지금 쭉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안성에서 어, 용인 에스케이 원삼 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 여기가 바로 오십칠 번 도로입니다. 오십칠 번 도로이면서 이제 또 눈여겨봐야 될 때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에 어, 상업용지가 들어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은 안 나왔지만 오른쪽이 축구의 산실했던 용인 축구센터. 자, 간판 보이네요. 용인 축구센터 이 부분도 지금 전부 다 산을 토목공사를 해 내려가면서 여기에 이제 공장이 들어서면서 여기가 아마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정문이 들어서는 동서남북 말고요, 또 다른 정문이 들어서는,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해서 이제 신설로 나오는 그런 문이 아마 생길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을 보시면 전부 다 수용되는 지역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부분을 우리가 중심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왜? 여기가 바로 상업지역이 들어선다는 겁니다. 상업지역이 들어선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앞으로 이 주변 지역이 그만큼 빌딩이라든지 많은 근로자들이 상업시설을 이용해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될 수 있는 데가 바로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왼쪽으로 보시면은 현재 용인 토지보상사업단이 있는 지역이 나오고요. 여기는 이제 왼쪽이 야광마을 쪽이고 오른쪽은 바로 중릉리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앞으로 이제, 어, 많은 투자자들한테 오십칠 번 도로가 이제 그 새로운 뒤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해서 아마 육 차선 도로가 새로 생길 예정으로 토지 이용 계획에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오른쪽, 자, 여기 오른쪽이 바로 상업용지고, 저 왼쪽에 포크레인이 보고 있죠. 어, 지붕에 포크레인이 있는데 저 그 건물도 전부가 수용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가면은 세종서울 고속도로의 원삼 아이씨가 나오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도 전에는 주유소가 있었는데 주유소가 전부 다 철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이 이제 그 바로 그 배후 시설로서의 그 준 그 공업용지라든지 또는 근신, 근린생활시설, 또 왼쪽에 이 부분이 아파트라든지 이주자 택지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요 부분이 왼쪽 부분이죠. 여기는 네 개의 공장이 들어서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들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거리에서 저 앞에 보이는 부분이 정면 쪽으로 부분이 오십여 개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지역이고, 자, 우리는 그 원삼 면사무소 쪽으로 이제 좌회전을 했습니다. 여기 왼쪽 부분이 아파트가 들어서고 바로 근린상업용지라든지 준공업지역이라든지 또는 이주자 대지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왼쪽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왼쪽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은 엄청난 지금 토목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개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쭉 나가시다 보면은 왼쪽에 있는 하얀 건물도 앞으로 전부가 철거가 될 예정이고요. 여기가 바로 이제 여기 그 삼거리가 나오는데 여기 오른쪽이 원삼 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삼 초등학교 있는 이 원삼 초등학교는 수용이 아니고 지금 현재 보이는 좌우는 수용이지만은, 자, 여기에서 앞에 이제 횡단보도 나오면 오른쪽입니다. 자, 여기 앞에 저 건물이 보이는데 저런 것이 앞으로 상당한 많은 그 상업시설로 바뀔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여기서 바로 가면은 원삼 면사무소인데 왼쪽으로 잠깐 틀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파트가 들어설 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래서 어디까지가 수용이냐, 원삼 에스케이, 자, 여기 함바집도 지금 눈에 보이네요. 여기 좀 좌우가 다 수용인데, 자, 여기까지 쭉 나가다 보면은 이 펜스 왼쪽에 쳐 있는 끄트머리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까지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고요. 자, 왼쪽에 이제 조그마한 상가들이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그 내놓으라 하는 원삼면의 상업지역입니다. 평당 이천삼백오십만 원까지 거래가 됐던 거고, 자, 원삼 상업지역, 원삼 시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좌우가 앞으로 상당히 많은 그러한 근로자들이 먹고 마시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여기에 생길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현재 예상보다도 상당한 지금 그 진행 속도가 나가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자, 여기 이제 사거리가 나옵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제 틀면서 우리가 어디를 가느냐, 원삼 면사무소 있는 쪽입니다.
자, 여기 원삼 오일장 거리라는 간판도 이제 서서히 보이는데, 오른쪽에 지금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 이게 지금 그 노인회관인데 이 뒤쪽으로도 우리가 준주거지역으로서 앞으로 상당한 빌딩이 들어설 겁니다. 앞에 정면에 지금 도로가 보이는데 그게 바로 원삼 면사무소가 되겠고요. 원삼면, 여기가 이제 원삼 면사무소 앞에 사거리인데 앞으로 일 년에서 일, 이 년만 지나면은 상당히 많은 그 변화가 있을 지역이 바로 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 도로를 타고 이제 나왔는데 원삼 면사무소에서 여기 좌우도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상업시설들이 근생 용도로서 많은 우리 그 건물들이 들어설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저 앞에가 원삼 중학교가 보이네요. 원삼 중학교 왼쪽에 그 한식 뷔페가 있고요. 그래서 근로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이런 한식 뷔페가 상당히 많은 적이 있고, 자, 여기는 지금 그 앞으로 자연 녹지입니다. 저 앞에 빌라 같은 것도 보이고 새로운 그러한 그 개발지로서 각광을 받을 지역이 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